시상 뉴 플래티넘 시상입니다. 조재욱 사장님, 뉴 플래티넘 핀을 달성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플래티넘 핀은 좌우 합산 누적 그룹 볼륨이 좌우 2만 점, 2만 점이 동시에 필요하며 좌우 각각 실버 직급이 있어야만 달성 가능한 핀이고요. 스치듯 보면은 마치 다이아몬드 핀처럼 보이는 신기루 같은 절대 배지의 주인공이 되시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스템 안에서 정말 성실하게 참여하시며 진정한 리더로 거듭난 성큰 다이아몬드 핀까지 다가오신 뉴 플래티넘 사장님을 모시기에 앞서 핀 수여를 해주실 리더 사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이자 스폰서이시네요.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승희 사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핀, 그 영광스러운 그 얼굴의 주인공을 모시기 전에 그의 스폰서, 그의 남편, 아무튼 복잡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복잡한 남자 다이아몬드 에이전트 김성주입니다. 네, 여러분. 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네, 사실 오늘 이 시간은 저한테 사전에 고지 없이 진행했기 때문에 저의 능수능란한 멘트로 한번 이 시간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네, 오늘 빠르게 한번 플래티넘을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19 9월 시크릿 코리아의 New Platinum Agent! 네, 아름다운 그녀 강정화! 네, 참 신규 사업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친구의 아내의 친구를 마음대로 껴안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껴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시고, 일단, 예, 핀 가지고 사진 촬영이요.
네, 수고하신 김승희, 김성준 사장님 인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핀 수여해주신 김승희 사장님, 그리고 주책 떨어주신 김성준 사장님, 차렷 인사.
자, 지난달에 우리 강정화 사장님 골드 달성하시고 또 한 달 만에 플래티넘으로 인사하게 됐네요. 지난달 스피치 하시다가 혼잣 말씀하시고 관전의 반전을 거듭했던 그 스피치 기억에 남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스피치 시간은 마음대로 하세요.
정말 다이아몬드가 부럽지 않은 밤입니다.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는 뉴 플래티넘 에이전트 강정화입니다. 저의 스폰서이자 3위 다이아몬드는 김승희, 김성준 사장님이십니다. 제가 이번 플래티넘 성취를 하게 된 것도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고 용기를 주신 이승아 스폰서님, 이하린 스폰서님, 그 다음에 upline 스폰서님들과 그 다음에 파트너 사장님들의 도움으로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13년 동안 전업주부로 살았고 한 1년 반 정도 대학 때 전공을 살려서 코딩 강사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네, 그 전업주부로 살면서 정말 자존감이며 자신감이 정말 바닥을 쳤었어요. 근데 코딩 강사 활동을 하면서 그나마 제가 저의 능력을 조금씩 인정받으면서 자존감이 좀 살아나고, 네, 그래서 좋았었습니다. 그런데 코딩 강사를 해서는 용돈 정도만 벌 수 있었지 저의 삶에 큰 변화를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에 1,000만 원도 벌 수 있다는 이 시크릿을 지금은 현재 이 시크릿 에이전트로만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안정적인 삶에 안주하면서 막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저의 삶에는 큰 희망이 없었습니다.
10년 전에 위암 수술을 했던 남편이 그저 아프지 않기만을, 남편이 다니고 있는 회사가 망하지 않기만을 늘 그냥 기도하면서 불안한 삶으로 살았었는데 이 시크릿을 통해서 그런 걱정과 근심들이 꿈과 희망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네, 바뀌었죠.
네, 바뀌었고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바뀌었고 정말 평범했던 주부였던 제가 진짜 스폰서님들을 믿고 그 다음에 시스템에 성실하게 접속해 있었더니 정말 한 달에 적게는 몇만 원에서 많게는 500, 700도 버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네. 정말 시크릿은 매직이라고. 김승희 스폰서가 맨날 와서 시크릿은 매직이야, 매직이야 그랬는데 그 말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은 정말 실감을 하고 있고요. 그때 미친 눈빛으로 와서 카드를 내놓으라고 저에게 카드를 뺏었던 김승희 스폰서가 지금은 너무나 고맙고 그 다음에 제 삶의 은인이 됐습니다. 승희야, 사랑해. 그리고 아까 골드가 땡긴다고 했던 제 친구 유모숙 사장님 실버 스피치 때 그 친구는 온 몸이 종합병원이었어요. 알고 봤더니. 근데 리커버리를 먹고 정말 건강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나는 너의 생명의 은인이야. 저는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은인이 될 수 있고 삶의 은인이 될 수 있는 이 시크릿 사업에 정말 자신있고 당당하게 알려서 멋진 시크릿 에이전트가 되겠습니다. 이하진 스폰서님께서 말씀하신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매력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네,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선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세미나 때는 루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화 사장님 스피치 할 때마다 스폰서한테 자꾸 반말하시는데요. <laughs> 계속 하세요. 루비 내서도 하시고, 그리고 이번에 컨벤션 통해서 진짜 루비, 다이아몬드까지 꼭 승급할 수 있는 우리 정화 사장님 될 수 있기를 인사드릴 때 우리 사장님들이 큰 박수와 환호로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화 사장님, 차렷 인사.